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저는 오늘 하루도 그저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그냥 녹음을 안 하고 잘 것 같아서 그러면 안 되지 해서 얼른 녹음하고 또 자려고요. 또 밤이 되고 시간이 늦어지고 있으니까 녹음을 하려고 녹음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녹음기 아무튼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지만 불은 끄고. 오늘은 운전 연습을 또 했어요. 저에게 차가 생겼기 때문에 운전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장거리 운전을 했어요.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일산에 있는 호수공원에 갔다 왔어요. 잠깐 가서 구경하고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사람이 많더라고요. 코로나인데도. 그 사람들 욕할 필요 없죠. 저도 갔으니까. 물론 저의 목표는 운전 연습을 하는 거였지만 어쨌든 잠깐 내려서 구경도 하긴 했으니까요. 가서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많기도 많고 어찌나 다들 해맑고 행복해 보이던지.
저만 거기서 나만 그냥 동떨어진 사람같이 표정도 무표정하게 있고 옷도 혼자 침침하고 늘 입던 그 검은색 잠바에 날씨도 좋은데 맨날 쓰던 모자 하나 눌러쓰고 추리닝에 그러고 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행복한데 밝고 나만 이렇게 혼자만 근심 걱정을, 이 세상 모든 근심 걱정을 다 떠안은 것처럼 하고 있는 게 한편으로는 뭐랄까 꼴값 떤다는 생각도 <laughs> 들고, 한편으로는 그들이 부럽다는 생각도 들고, 억울하다는 좀 더 나간 것 같긴 한데 그런 생각도 들고, 그냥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 사람들도 다 자기들의 각자의 고민이 있고 다 그렇겠죠. 그냥 내가 기분이 안 좋고 내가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냥 남들이 부러워 보이고 그런 거겠죠. 그들이 더 어려울 수도 있고 그들이 더 고민일 수도 있는데 내가 힘드니까 그냥 그렇게 보이나 봅니다. 아무튼 그렇게 제 나름의 첫 장거리 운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그게 다네요. 딱히 뭐 한 것도 없고. 이게 한 거라면 한 거죠. 5월은 좀 무섭네요. 5월은 어떻게 지나갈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는 이렇게 보냈네요.